발음 많이 세네.
네.
잠깐!
Ready, action, action,
여러분!
네.
action.
소파는 가구가 아닙니다.
네, 뭐예요?
예요?
침대입니다.
<laughs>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오, 사이즈 딱 맞아.
어머, 웬일이냐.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남는데, 남는데?
오.
소파가?
아, 좋아, 좋아, 너무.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항상 이렇게 비교봐.
네.
맨날 이러고 있어. 맞아, 맞아.
아, 여보 좀 나와봐. 여기 앉아.
이게 너무 싫어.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TV를 없애버렸어요.
그러지, 잘했다. 아.
TV를 없애. 여기 안 누우니까 제가
그래.
이거 우리 집인데, 우리 집.
없애버렸어요.
아빠는 눕고 엄마는 일어나.
너 엄마 아니고.
<laughs>
일어나.
때리고,
이걸로 시작이야, 이걸로.
일어나, 일어나.
이걸로
아, 네.
힘만 살짝
시작이거든.
일어나.
걸치고 아이들은 바닥에 있고. 그렇죠.
아, 너무
그러니까요.
너무 싫어.
좋다.
보다 색깔 좀 보세요.
왜? 이게 빈티지 느낌 나고 좋지 않아요?
특색?
사람의 눈은 계속 좀 변해요.
앉으세요. 네.
네.
그래서 어떨 때는 밝은 색깔이 좋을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또 어두운 색깔이 좋을 수도 있고 스타일도 변하거든요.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소파를 선택할 때는 좀 스테디한 기본적인 컬러를 선택하는 게 맞아요.
아, 이게 그럼 기본적인 국민
그렇죠.
아,
소파인가요?
국민 소파 컬러.
기본이 국민 소파예요.
아마 그렇죠.
이게 국민 소파구나.
뭐.
부동산마다 가봐야 다 이거 있어요. <laughs> 여기 앉아서 바둑 두고, 어?
막 바둑 놔야 돼.
막 들어엎고 여기서.
맞아.
맞아, 짜장면 먹고 짜장면.
이거 짜장면 먹고 신문지 돌돌 싸가지고 밖에 내비.
맞아, 맞아.
그거네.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이런 컬러들이 다들 너무 이 집 내 집 가지고 있어서 좋지 않다고 하시는데 바꿀 수
네.
네,
있어요.
그러면
남편을 일으킬 수 있는 방법. 네. 바리에이션. 자, 해볼까요?
베리에이션.
네, 네.
힘 좀 쓰세요.
네.
아, 옮겨야 돼요? 아,
좀
힘 없어 보여.
나 좀 잡아.
그럼 지금 벽에서 있던 거를 띄어놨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TV를 벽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니, 말이 안 되지. 아니 그럼 여기 앉아서 이러고 보라는 거예요, 이러고?
어떻게 이거를?
아, 보죠. 누워서 못 보잖아요.
근데 약간 좀 각도가 좀 그렇긴 하다. 뭔가 눈에 익지가 않네요.
아이, 뭐야.
그러니까. 주시는지 한번 보죠.
일단 우리가 세팅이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콘솔을 한번 배치해 볼게요.
네, 콘솔.
보통 콘솔 그러면
네.
콘솔.
복도 열에 배치를 하거나 방과 방 사이에 배치를 하는 게 기본이잖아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우리는 지금 콘솔의 배치를 소파 뒤로 할 거예요.
에?
이 공간이, 여기가 부엌이잖아요. 공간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콘솔을, 오!
그렇죠. 그래서 소파 뒤로. 그렇죠.
아, 뒤가 부엌이구나.
네, 그렇죠.
네!
벽이 없구나, 뒤가.
이제 좀 상상의 나래를 좀 펴야죠.
그렇지, 그렇지.
괜찮네,
그럼
네.
괜찮아.
여보 밥 좀 줘 하면 여보 밥 좀 줘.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죠.
TV.
네네네.
이게 너무 불편하지 않나?
기본적으로 소파 뒤에 뭐가 있죠?
소파 뒤에 벽이요.
벽면에.
벽.
벽에 뭐가 액자, 그렇죠.
액자. 액자.
시계, 소품, 액자들이 다 벽에 있어요.
네네.
그러면 이제 소파가 배치가 되면 그 공간이 허전하니까 우리가 콘솔 위에다가 그런 배치를 좀 시도를 해볼 거예요.
응.
아,
아.
자, 그래서 좀 소품을 준비해 봤는데 정수 씨랑 좀 같이 해볼까요, 인영
이거 괜찮다.
진짜 괜찮다.
씨랑?
네, 저 이거 하고 싶어요. 저는 책을 읽을 때도 살짝 스탠드가 있으면 좋겠어요.
스탠드. 현무 씨는 캔들.
<laughs> 네, 나는 요거.
그다음에 액자.
이런 거.
네.
난 요거.
너무 많이 갖다 놓으면 촌스러워.
보시고 하세요.
약간 공간을 줘요, 공간을.
보시고 하세요.
어머, 이거 진짜 괜찮다.
아까 우리 그냥 소파가 하나 덩그러니 있을 때하고 뒤쪽에 콘솔이 와서 어때요, 느낌이?
네. 뻥 뚫려 있는 원룸 스타일의 느낌이에요.
원룸 스타일로.
아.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 뒤에 배경이 일단 입체적이라는 게 좋아요.
네, 그렇죠. 뭘 아시네요.
아, 요건 좋은 거예요.
공간감.
네.
근데 여기서 하나 불만은 TV의 위치가 조금.
아니에요?
그렇죠.
아, 미치겠어, 이것 때문에. 이것만 하면 너무 좋은데.
네.
네, 뒤에서 이렇게 꽃향기도 좀 나오고 너무 좋거든요, 지금.
진짜.
그렇죠. 우리가 1인용 체어가 필요해요. 이건 지금 3인용 체어 기준이잖아요.
네. 네.
TV 보는 의자.
그렇죠. 일단 체어가 이제 우리 국민 1인용 윙 체어라고
아,
5만 원짜리?
얘기하는.
네, 네, 압니다.
5만 원짜리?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정말.
되게 싸다.
어머.
아, 그래. 이렇게, 괜찮다.
아우, 괜찮네.
일로, 일로. 나 TV 봐야 돼.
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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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그래. 이렇게, 오, 야.
어때요?
너무 좋다.
누워 있는 거하고 좀 또 다 다른 맛이 있죠?
경직됐는데?
아, 좋다, 좋다. 왜냐면
근데 이렇게 보는 건 괜찮다.
괜찮은데요?
부엌도 보이고, 시야에.
네, 그렇죠.
입체적인 뒷배경도 보이고,
네.
괜찮네.
소파 앉아있는 사람 보이고, TV 보이고.
네.
오.
좋네?
그렇죠. 일단은 뒤에 배경만 마련이 됐다고 또 소파가 달라 보이지는 않아요.
아, 좋다.
맞아요.
그래서 몇 가지의 좀 팁을 드릴 텐데요.
네.
에이.
대부분 쿠션들 가지고 계실 때 크기를 다 똑같은 걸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그래야 하나를 사도 여기저기 다 끼니까.
네. 네.
근데 이게 크기가 다 다양하네요, 보니까.
그렇죠.
직사각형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고.
그렇죠. 현무 씨 있는 공간에도 뒤에 한번 놔줘 보실래요?
네. 확 그냥.
끼는 거.
자.
아유, 아우, 좋다. 아우, 좋아, 좋아. 아우, 등 받치니까 좋네.
어때요?
어머.
느낌 달라, 달라.
한 것 같아.
아, 그렇죠.
진짜요?
올봄에 이런 캐릭터 있는 티셔츠가 많이 나오고
아, 정말.
좋다, 좋다.
있더라고요. 이게 티셔츠 이렇게 입는 원단이에요. 그런데 이게 고정관념을 이 쿠션에서도 좀 빼야죠, 힘을.
어머.
그래서 굳이 그 리빙에 들어가는 소품으로 비싸게 사실 필요 없고요. 이런 티셔츠 가지고 있는 것들로 리폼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돼요.
딱.
아니, 근데 우리 국민 소파라고 하는 이 갈색 아저씨 소파가
그죠?
맞아.
하바트적인 육기가 딱 들어갔으니까 이게 완전 달라 보이네.
그렇죠.
아, 어디 앉아요? 지금 쿠션이 앉아 있잖아요.
에?
어디 앉아, 사람이?
쿠션 여기는 지금 눕는 곳이 아니에요.
쿠션 위에.
충분히 얘는
아니, 무슨 말이에요? 소파 사람 앉으려고 하는 거지. 그 쿠션들 무슨 소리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아니, 그리고 앉을 때
하냐뇨.
쿠션이 주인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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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앉으면 되지.
이렇게.
아니, 그리고
그렇지.
아, 왜 집에서 이렇게 가리고
얘네가
편하죠, 이렇게.
앉아?
일단
이렇게.
이렇게.
기본적으로 쿠션이 뭐예요?
저
허리를 지탱해 줄 수 있는 이 텐션이 있잖아요.
네.
집에서 무릎 담요하세요?
누우면은 이렇게 안기는 효과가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요. 너무 좋은데?
아니,
괜찮지 않아요, 우리?
앉고.
남자들은 그렇게 안 해요.
어떻게 앉아요?
이렇게 있잖아요, 쿠션?
네, 네.
그러면 이게 쿠션이 많이 있잖아요, 이런 집 가면은.
네네.
일단은 이렇게.
진짜 얄밉다.
정말 이런 남편, 정말
아, 나 이런 거 너무
너무 별로야.
어떤 사람이 이런 남자를 데려갈지 정말 아우, 정말.
아우.